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범한 삶의 김영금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만든 공예품들을 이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만든 건물, 이 공예품들인데요. 이렇게 여러가지 색깔로 하면서 이제 여유롭게 이제 이런 장식을 예, 곁들여서 만들었고요. 이거는 이제 에, 일회용 숟가락으로 이제 만들어서 색을 조화를 시켜 가지고 이제 만든 작품이고요. 이거는 이제 예, 일회용 그 젓가, 숟가락, 예, 그 뒷부분을, 손 잡는 뒷부분을 이렇게 다 잘라서 이렇게 만든 완성된 작품입니다. 이렇게 이런 것들은 이게 지금 다 이렇게 색깔로 내느라고, 예, 다 이렇게 여러 가지 색으로 아, 만들었고요. 이거는 제가 직접 떠서 또 올린 뜨개질로 만든 이제, 예, 오색이 이제 꽃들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오늘 하루 이게 내가 작업을 한 건데요. 예, 아침부터 지금까지, 예, 지금 아침 내가 아, 일곱 시, 한 아홉 시, 일곱 시, 네 시 반에 일어나서 조금 하다가 이제, 아, 시작하는 시간은 아홉 시부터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미 다 작품을 만들었고요. 예, 네 작품, 꽃까지 해서 다섯 작품을 이제 만들었습니다.
예, 하나하나 이걸 배우면서 이렇게 한다는 게, 예, 물론 쉽지는 않아요. 예. 예, 물론 사람이 틀리기도 하고 이제 하면서 이제 점차적으로 이제 익혀나가겠죠. 나만이 이제, 예, 어, 머리를, 예, 쓰고 이제 어떤 장식을 하면 예쁠까 이런 것도 많이 생각을 해서, 아, 이런 것도 이제, 예, 다 이렇게 내가 보-, 봐서 이제, 아, 예쁠 것 같다, 이렇게 곁들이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이게 액세서리 같은 것들을 이제 해서 만들었고요. 이거는 딱 보면 숟갈은 숟갈로 같지 않죠. 이렇게, 이렇게 일회용 숟갈 이런 데도 이렇게 넣고 여러 가지 색들을 이제 곁들였잖아요. 꽃도 곁들고, 예, 이렇게 곁들여 가지고 하나의 상품을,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예, 뜨개로 뜬 이게 여섯 개 문양의 이제 장미꽃처럼 해가지고 이제 색을 올렸고요. 예. 그래서 이거는 직접, 직접 제가 이제 하나하나 지금 배우면서 뜨니까 재미는 있어요. 예, 이게 모든 분들이 나름으로서의 내가 이게 배우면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는 이런 마음이 생기면요, 얼마든지, 예, 배우면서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패션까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직 재봉은 아직 내가 신청하지 않았어요. 그래, 재봉은 이제 재봉틀을 이제 사서 입지 않는 옷들을 이제 다시 이제, 예, 개변을 해서 문양이라든지 이런 거 바꾸어서 이제 타일을 바꾸는 거죠. 예, 그래서 옷을 이렇게 여러 가지 식으로 이제 바꿔보면서 이제 배우는 것이 이제 패션. 그래, 패션을 하면서 이제, 어, 뭐, 거기에 이제 뭐, 내 혼자서 이제 자르고 또 이렇게 만들면서 이제 또 거기서 배우는 거겠죠. 예, 그래서, 에, 물론 이제 이렇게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게 재미도 있고, 네, 크게 이게 내가 하면서 힘들다, 뭐, 뭐 그런 건 아직까지 크게 생각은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게, 에, 문제고요. 또 이제 그것을 내일의 작품을 만들려면 이 준비 과정이 필요하고, 네, 여러 가지로 이제 만들어 놨다가 아침에 이제 만들어서 작품을 올리기까지, 예, 이렇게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모르는 분들은 이렇게 직접 아, 남들이 하는 걸 보면서 같은 방식으로 하면 안 되고요. 다른 방식으로 이제 내가 아, 따라하면 저작권이 되기 때문에, 예, 내가 이런 방식으로 이 사람이 했다면 나도 이제 다른 방식으로 바꿔가는, 가면서 만드는 것이 이제, 예, 좋겠죠. 예. 그래서 초보생들은 이제 다 이런 걸, 저도 이제 뚜개는 잘 뜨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예, 이렇게 액세서리 이런 거를 이제, 예, 예쁘게 장식을 함으로써 해서 <clears throat> 한층 이제 작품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예쁘게 만들고 또 남들 보기에도 보기 좋게 만드는 것이 이게 첫째가는, 예, 내 머리에서 나와야 될, 예, 거기 때문에 잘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배우는 차원에서 한다면, 아, 그 어떤 사람도 흔히 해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패션은 이제 천을로 이제 뭐 바지라든지 옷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안 입는 것을 이제 다시 이제, 에, 바꿔가면서 지금 난 현 시대에 맞게 이제 바꿔가면서 입는 게 이제 패션이겠죠. 그래서 이제 직접 또 이제 거기를 재단을 해야 되고 직접 또 재봉틀로 박아야 되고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이제 재봉틀은 많이 다뤄봤고 손로, 손으로 이제 제작을 많이 해가지고, 예, 손으로 다 이렇게 해서 입었던 옛날 생각이 나는데요. 그것을 살려서 이제 나만의 패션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이걸 보시고, 예, 따라도 하셔도 돼요. 이게 근데 따라 한다는 것도 이게 다른 사람들처럼 그렇게 완벽한 그런 완성도는 아직까지 나오기 힘들어요. 그래서 다참 시간이 걸려야 되고 또 많이 배워야 되고 하나하나 배우면서 이제 나만의 작품을 만들어 가는 겁니다. 그래서 한 코 한 코 이게 다 코바늘을 뜬 건데요. 코바늘도 뜨는 사람들도 있고 이제 뜨개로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각각의 이제 돈을 들이지 않고 이제 집에 있는 이제 음 뭐 플라스틱 같은 거랑 이런 거를 이제, 예, 염색을 잘 해가지고 고추를 만든다든지, 예, 이렇게 돈이 적게 들어가면서 내가 만들 수 있는, 예, 그런 것들을 많이 생각하면 좋겠죠.
예, 그래서 실 같은 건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두 개 이렇게 배워놓고 이제 술을 이제 내가 아직 술, 술이 수예가 이제 아, 큰 작품을 하려고 보니까 이제 틀이 있어야 돼요. 틀. 수예 틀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이제 틀이가 커야 되겠죠. 근데 아직까지 아, 이제 틀은 맡긴 상태고요. 예, 들어오면 이제 작은 상품들을 많이 했는데 이제부터는 큰 작품을 하려고 큰 틀을 이제 아, 만들기로 하고 이제 제작을 맡겼어요. 그래서 이제 오면 이제 큰 틀에다가 이제 예, 작품을 완성해서 어, 올리도록 할 거고요. 예, 사람이 생각해보면 이게 할, 할 수 있는 것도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저도 이제 뭐 집에서 있다 보니까 뭐 한 가지, 두 가지 뭐 크게 여기까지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 내가 또 올리기 시작하니까 또 많은 사람들이 또 여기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나는 뭐 어떻게 하지 않았는데 이제 우리 내 이제 이게 평범한 삶에 이제 유튜브에 많이 올려주시는 분들이 많고 또 그거를 이렇게 뭐 보면서 보다 보니까 이제 아, 수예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많구나 하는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면 못 해낼 일이 없다. 요즘에 예, 모든 뭐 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또 돈만 있으면 살 수 있고 돈이 없어더라도 이제 나만의 이제 병 가지고도 여러 가지 작품을 만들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매일 한 번씩 이제 작품이 완성되면 이틀에 한 번씩도 올리고 하루에 한 번씩도 올리고 하는데요. 어떤 하루에 하는 양이 이제 시간이 조금 길다 보니까 세 개 내지 네 개 작품을 완성하는 데까지는 크게 무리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세 시 사십 분인데요. 예. 그래서 저 같은 거는, 저 같은 사람은 이제, 에, 몸이 건강이 그렇게 좋지 않다 보니까, 예, 하나하나 이제 해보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어요. 그래서 재미삼아 또 이제, 아, 집에 가만히 있으면 이제 우울증도 많이 생기고 저도 이제 우울증 때문에 많이 고생을 하고 있는 사람인데요.
이게 뭐 잡생각을 많이 없애줄 수도 있고요. 그 시간 내에는 이거를 만들어야 된다는 그런 정신에 아무 생각도 들지 않고 있고, 근데 이제 저녁에 이제 고통스럽지요. 잠이 제대로 안 오니까. 예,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나도 이제 부지런히 움직여야 되고, 예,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네. 예, 노력하는 자만이 이제 성공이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노력만 하면 얼마든지, 예, 성공할 수 있다. 아, 끈기가 필요하겠죠. 아, 이게, 이게 끈기가 얼마나 있는지, 또 여러 가지 하나를 하면 또 다른 거를 연이어 할 수 있는지를 이제 계속 이제 작품을 해가면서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이걸 본 분들은 이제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한테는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평범한 삶의 김영금이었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